강선장님은 여기가 아무 관련이 없어. 뭘 이겨.
그런 말 하지 마. 왜 그래?
자, 잠깐만요. 여기 회장님 건배사 있습니다.
남들보다 뭐 뒤지진 않잖아.
자, 좀 이따 2차 게임이 있습니다. 건배!
멍게임! 멍게임! 멍게임!
2차 건배요?
아, 회장님, 멍게임. 말을 해야지.
저기 10만원? 빵?
아, 10만원 빵이 오늘 세 게임이에요.
주안 이사동 게임을
예, 갑니다, 이렇게.
3판 2승으로.
예.
자, 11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족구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동 화이팅!
자, 2동, 4동 한번. 자, 그러면 화이팅 한번 할게요. 자, 2동 화이팅! 화이팅! 자, 4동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러면 2동, 4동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동은 10만원 벌자.
11.3세트. 자, 가위바위보에서
빨리 고기 와야지. <laughs> 배터리가.
알았어요. 주안 4동 서브 게임으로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예, 플레이! 손으로 해도 돼. 오! 세무사.
와!
오, 손으로. 넘겨야 돼. 오, 오케이. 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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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번 넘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세 번?
자, 11게임이에요.
네 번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투타치!
안 돼, 안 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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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엎어버려. 엎어.
오버? 저걸 오버? 아니, 이거 두 개만 할 거야? 아니, 한 번만 따는 거냐?
이거 두 개만
두 개만 할 거야. 뭐?